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 Vertiv Holdings Co., 어, ticker 브이알티죠. 이 기업에 대한 분석 보고서랑 최근 주가 차트입니다. 데이터 센터의 그 핵심 인프라를 책임지는 뭐랄까 숨겨진 강자 뭐 그런 기업으로 알려져 있죠. 이번 시간에는요, 이 제공해주신 보고서를 가지고 Vertiv가 도대체 어떤 사업을 하는지, 어, 그리고 요즘 진짜 뜨거운 에이아이 시대잖아요. 이 에이아이랑은 또 어떤 관계가 있는지, 최근 재무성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죠. 투자 관점에서 이 보고서는 뭘 좋게 보고 또 뭘 좀 걱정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저희는 딱 이 보고서에 나온 정보만 전달해 드릴 거예요. 함께 주신 차트 보니까 와, 이거 흐름이 대단한데요. 올해 들어서 주가가 뭐 거의 수직 상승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오 일 기준으로 보니까 백팔십육 달러 근처네요. 이 엄청난 상승 뒤에 어떤 얘기가 있을지 자, 보고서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음, 우선 Vertiv라는 기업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떤 회사인가요? 보고서를 보니까 데이터 센터에 꼭 필요한 기술, 특히 전력이랑 열 관리, 여기에 특화된 솔루션을 전 세계에 제공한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와, 천구백사십육 년부터면 역사가 꽤 긴데요.
네, 맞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요. 그 정전 같은 때 서버가 안 멈추게 하는 UPS, 무정전 전원 장치라고 하죠. 그리고 데이터 센터 안에서 전력을 효율적으로 나누어주는 배전 장치, 이런 전력 관리 솔루션이 있고요. 또 다른 큰 축은 그 서버 열이 엄청나잖아요. 그걸 식혀주는 컴퓨터실 에어컨, 씨알에이씨라고 부르는데 그거랑 요즘 고성능 컴퓨팅 때문에 더 중요해진 액체 냉각 시스템, 이런 열 관리 솔루션이에요. 여기서 진짜 재밌는 건요. 우리가 뭐 클라우드 쓰고 통신망 쓰고 하잖아요. 이 모든 디지털 세상 밑바탕에 바로 이 Vertiv 기술이 있다는 거예요. 눈에 잘 안 보이지만 없어서는 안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고객들도 그럼 굉장히 다양하겠네요. 보고서 보니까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 구글 클라우드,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같은 엄청 큰 클라우드 기업들, 그 hyperscaler라고 부르죠. 거기가 주요 고객이고 그 외에도 뭐 일반 기업 데이터 센터나 통신사들, 또 요즘 많이 얘기하는 엣지 컴퓨팅까지 고객층이 정말 넓네요. 근데 특히 그 에이아이와의 연결, 이게 이 회사를 이해하는 데 아주 중요해 보여요.
네, 정확합니다. 보고서에서도 그 부분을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있어요. Vertiv가 그 에이아이 칩 하면 딱 떠오르는 엔비디아 있잖아요.
네네, 엔비디아.
거기랑 손잡고 차세대 에이아이 플랫폼에 필요한 팔백 볼트 직류 전력 솔루션, 이걸 공동 개발하고 있다는 점을 딱 짚고 넘어가거든요.
팔백 볼트 직류요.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어, 이게 왜냐면요. 에이아이 모델 학습시키고 돌리려면 기존보다 전력이 훨씬, 아, 훨씬 많이 필요해요. 그것도 아주 빽빽하게요. 그러니까 rack 하나에 막 수백, 수천 킬로와트 전력을 안정적으로 줘야 하고 열도 엄청날 거 아니에요.
그걸 또 효과적으로 시켜야 하는데 버티브가 바로 이 고전력 환경을 지원하는 기술력이 있다는 거죠. 거기다가 전 세계 백삼십 개국 넘는 곳에 제조시설이랑 서비스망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에이아이 시대에는 엄청난 경쟁력이라고 보고서가 분석하고 있어요.
인프라 빨리 깔고 또 관리도 해줘야 하니까요.
와, 진짜 말씀하신 대로 에이아이 시대의 숨은 주인공 같은 느낌이네요. 근데 보고서가 마냥 좋은 얘기만 하진 않겠죠. 위험 요인들도 좀 짚어주고 있다고요. 첫 번째가 그 관세 문제인가요? 중국산 부품 관세?
네, 맞아요. 그 미국이 중국산 부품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 매기는 거, 이게 계속 부담이라는 거죠. 근데 보고서 보면 버티브가 가만히 있진 않았다고 해요. 뭐 공급망을 다른 데로 옮기거나 가격을 좀 조정하거나 아예 만드는 곳을 여러 나라로 나누는 식으로 대응하고 있다는 거예요. 보고서 분석으로는 이런 노력 덕분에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그러니까 올해 말쯤 되면 관세 영향의 상당 부분을 상쇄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예상은 하고 있어요. 물론 이건 보고서 예측이니까 실제로는 좀 다를 수도 있다는 점은 기억하셔야 하고요.
지역별로 실적이 좀 차이가 난다는 지적도 있네요. 특히 유럽, 중동, 아프리카 쪽 이엠에이의 지역 실적이 안 좋았다면서요.
네, 그쪽은 전력 구하기가 좀 어렵거나 나라별 규제 문제 같은 게 있어서 매출이 작년보다 사 퍼센트 줄었다고 해요. 보고서 전망으로는 회복되려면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는 돼야 할 것 같다고 하고요. 이게 글로벌 기업이라도 지역마다 상황이 다른 게 실적에 영향을 주는 거죠.
그 외에도 또 고려할 점들이 있나요? 어, 몇 가지 커지죠. 예를 들면 경쟁사들, 슈나이더 일렉트릭이나 이튼 같은 회사들이랑 경쟁이 치열하다는 거. 그래서 버티브도 알앤디 투자를 올해 이십 퍼센트 이상 늘릴 계획이라고 하고요. 또 아까 말한 공급망 바꾸는 과정에서 돈이 더 들 수도 있고 회사가 너무 빨리 크다 보니까 내부적으로 좀 비효율적인 부분이 생길 수도 있다는 지적도 있고요. 아, 그리고 또 하나, 소수의 아주 큰 고객, 그 hyperscaler들한테 매출이 너무 쏠려 있는 거? 이것도 위험 요인으로 꼽아요. 물론 보고서는 버티브가 고객 더 늘리고 서비스 사업 비중 키우면서 이걸 좀 완화하려고 한다고 덧붙이긴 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자연스럽게 질문이 생기죠. 이 엄청난 성장을 계속하면서 운영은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고객 기반도 넓히고 이 세 가지를 다 잘 해낼 수 있을까? 보고서는 이 균형점을 잘 찾아가는지를 지켜봐야 한다. 뭐 이런 뉘앙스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보고서에서 제일 흥미로운 부분이죠. 최신 재무성과. 숫자들이 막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 보니까 와, 매출이 이십육억 팔천만 달러. 작년 같은 기간보다 이십구 퍼센트나 늘었네요. 특히 그 유기적 매출 성장률이라고 인수합병 빼고 순수하게 사업 자체로 얼마나 컸나 보는 거, 이게 이십팔 퍼센트나 된다고요. 핵심 사업이 진짜 잘 되고 있다는 거네요.
네, 맞아요. 미주 지역 성장이 특히 좋았어요. 사십삼 퍼센트 성장했고요. 아까 걱정했던 이엠에이 지역은 예상대로 마이너스 사 퍼센트였고요.
수익성도 상당히 좋아졌어요. 조정 영업이익이라고 그 일회성 비용 빼고 핵심 영업으로 번 돈이 오억 구천육백만 달러, 사십삼 퍼센트나 늘었죠. 더 중요한 건 조정 영업이익률인데요. 매출에서 이익이 차지하는 비율이 이십이 점 삼 퍼센트로 작년보다 이 점 이 퍼센트포인트나 높아졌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매출만 느는 게 아니라 돈 버는 능력 자체가 더 강해졌다는 뜻이거든요. 보고서도 이 부분을 되게 긍정적으로 평가하더라고요.
네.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도 육십삼 퍼센트나 늘었고요. 와.
그리고 보고서가 또 강조하는 게 그 수주 데이터예요. 새로 들어오는 주문이 있잖아요.
네네.
그 증가율, 유기적 수주 성장률이 연간으로 따지면 거의 육십 퍼센트에 달한대요. 그리고 book-to-bill 비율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일 점 사 배라고 나오거든요.
아, 그 book-to-bill 비율이 일 점 사 배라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죠? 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그건 그러니까 지금 처리하는 일, 즉 매출로 잡히는 게 일 달러라면 앞으로 처리해야 할 새로운 주문을 일 점 사 달러치 받고 있다는 뜻이에요. 일보다 크면 클수록 좋은 거죠.
와, 그럼 엄청난 거네요.
그렇죠. 지금 하는 일보다 훨씬 많은 새 일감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거니까요. 수요가 아주 강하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아직 처리 못한 주문, 수주 잔고가 구십오억 달러나 돼서 작년보다 삼십 퍼센트 늘었다고 하고요.
현금 흐름이나 재무 상태는 괜찮고요?
네, 그 부분도 좋아요. 조정 잉여 현금 흐름, 그러니까 회사가 맘대로 쓸 수 있는 현금이 사억 육천만 달러 넘게 나왔고요. 빚 부담 수준을 보여주는 순부채 레버리지는 영 점 오 배, 아주 낮아요. 재무적으로 되게 안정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좋은 실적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 전체 실적 전망치, 가이던스도 더 높여 잡았어요. 매출은 한 백이억 달러, 조정 이피에스는 중간값으로 사 점 일공 달러 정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아까 보신 그 주가 상승이 이런 탄탄한 실적에 기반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아, 이렇게 실적이 좋으니까 자연스럽게 현재 주가가 적정한가 이 질문으로 넘어가게 되네요. 아까 차트 봤지만 주가가 정말 많이 올랐잖아요. 지금 백팔십칠 달러 근처인데 보고서는 이 주가 수준, valuation이라고 하죠. 이걸 어떻게 평가하나요? 보고서 보니까 피이 비율이 육십칠 점 칠 배래요. 와, 동종업계 평균이 삼십 점 팔 배, 경쟁사 평균이 삼십오 점 칠 배인데 거의 두 배 이상 높네요. 이천이십사 년 초부터 주가가 이백 퍼센트 넘게 올랐다고 하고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들 수밖에 없겠는데요?
네, 그래서 보고서도 이 높은 valuation에 대해서 딱 한쪽으로만 얘기하지 않아요. 균형을 잡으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정도 피이 비율이랑 단기간에 주가가 확 뛴 건 분명히 고평가 신호일 수 있다. 이렇게 인정을 해요. 시장의 기대감이 이미 주가에 너무 많이 반영된 거 아니냐, 이런 분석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조금이라도 실망스러운 소식이 나오면 주가가 확 빠질 수도 있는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동시에 보고서는 이 높은 가격을 설명할 만한 이유들도 제시해요. 아까 봤던 그 연 육십 퍼센트짜리 폭발적인 수주 증가세라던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투자가 이제 막 시작일 수도 있다는 점, 또 경쟁사보다 영업이익률이 높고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 회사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영업이익률 이십오 퍼센트 목표를 내놨거든요. 이런 것들이 높은 가격을 어느 정도 정당화할 수 있다는 시각이죠. 좀 더 크게 보면 시장이 버티브를 에이아이 혁명의 최대 수혜주 중 하나로 보고 그 미래 가치를 현재 주가에 미리 당겨와서 반영하고 있다. 뭐 이렇게 해석하는 것 같아요.
보고서에 그 월스트리트 분석가들 의견도 있던데 상당히 긍정적이던데요?
네, 맞아요. 보고서 나올 때 기준으로 분석가 구십 퍼센트가 매수 아니면 강력 매수 의견이었다고 해요. 평균 목표 주가는 백팔십이 달러 수준이라 현재 주가랑 비슷하고요. 뭐 티디 카우엔은 이백십 달러, 시티그룹은 백구십팔 달러 이렇게 제시한 것도 있고요. 근데 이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보고서에 인용된 분석가들 의견이지 저희 의견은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 모든 분석을 종합해서 보고서는 Vertiv 투자를 최종적으로 어떻게 보나요? 좋은 점, 그러니까 투자 매력 포인트부터 정리해 주시죠.
보고서가 꼽는 버티브의 강점은요. 첫째, 에이아이 메가트렌드의 핵심 수혜주라는 점. 둘째, 데이터 센터 냉각, 전력 솔루션, 이 시장에서 이미 확실한 일 등이라는 점. 셋째, 엔비디아와 같은 에이아이 생태계 핵심 플레이어들과 파트너십이 탄탄하다는 점. 넷째, 빚 적고 현금 잘 버는 아주 튼튼한 재무구조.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술력이나 전 세계 서비스망 같은 게 워낙 뛰어나서 다른 회사들이 쉽게 따라오기 힘든 일종의 해자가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을 강점으로 꼽고 있어요.
네, 매력적인 부분이 많네요. 그럼 반대로 투자할 때 좀 조심해야 할 점, 고려사항은 뭔가요?
역시 가장 먼저 나오는 건 높은 valuation 부담이에요. 주가가 너무 올라서 부담스럽다는 거죠. 그래서 보고서는 지금 막 따라 사기보다는 좀 신중하게 접근하라고 권해요. 구체적으로는 주가가 좀 떨어질 때, 조정을 받을 때 사는 걸 고려해 볼 수 있다, 이런 식인데요. 예를 들어 현재 주가에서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빠진 백육십 달러에서 백칠십 달러 사이, 거기를 목표 진입 가격대로 제시하기도 하고요. 또 변동성이 클 수 있으니까 한 번에 다 사지 말고 나눠서 사는 분할 매수 전략, 그리고 전체 투자금에서 Vertiv 비중은 한 오에서 칠 퍼센트 이내로 관리하고 혹시 주가가 예상과 다르게 많이 빠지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 손절하는 기준 같은 위험 관리도 중요하다고 강조해요. 이것도 물론 보고서의 조언입니다. 저희 의견 아니고요.
투자 기간에 따라서도 좀 다르게 본다고요?
네, 일 년 미만 단기 투자자한테는 지금 가격이 부담스러우니 신중하라고 하고요. 반면에 일 년에서 삼 년 정도 보는 중기 투자자나 삼 년 이상 길게 보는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AI 인프라 투자가 계속될 거고 Vertiv가 구조적으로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으니까 좀 비싸더라도 보유할 만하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서의 최종 결론? 투자 등급은 뭔가요?
최종 등급은 보유 조건부 매수 이렇게 나왔어요. 정리하면 AI 데이터 센터 붐의 핵심 수혜주라서 성장세는 진짜 좋은데 주가에 좋은 점이 이미 많이 반영돼 있어서 장기적으로는 괜찮지만 단기적으로는 좀 비싸니까 조정받을 때만 매수를 고려해봐라 이런 거죠. 그리고 앞으로 뭘 계속 봐야 하냐면 분기별 수주가 어떻게 나오는지, 관세 정책 바뀌는 거 없는지, 유럽 쪽 실적 살아나는지, 그리고 아까 말한 그 차세대 팔백 브이디씨 제품이 잘 나오는지, 보고서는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예정이라고 해요. 이런 걸 계속 지켜봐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네, 오늘 쭉 살펴봤는데요. 정리하면 Vertiv는 데이터 센터 인프라라는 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에이아이라는 엄청난 파도를 타고 놀라운 성장을 보여주고 있지만 동시에 뭐 지정학적 리스크나 경쟁 그리고 무엇보다 높은 주가라는 과제도 안고 있다. 이게 오늘 분석한 보고서의 핵심 내용이네요. 자, 여러분, 이 정보들이 어떻게 다가오시나요?
마지막으로요. 이 보고서 내용 기반으로 여러분이 한번 스스로 질문 던져볼 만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싶어요. 보고서 보면 Vertiv가 엔비디아 같은 AI 선두 기업이랑 긴밀하게 협력해서 크고 있잖아요. 근데 Vertiv의 장기적인 성공이 단순히 지금 AI 붐이 계속되는 것뿐만 아니라 AI 기술 자체가 Vertiv가 지금 만들고 있는 그 차세대 전력, 냉각 솔루션 있죠? 보고서에서 이천이십육 년에 나온다는 팔백 브이디씨 같은 거요. 이걸 꼭 필요로 하는 방향으로 계속 발전해야만 가능한 건 아닐까? 여기에 얼마나 의존적일까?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만약에 미래의 AI 하드웨어 요구사항이 우리가 예상하는 거랑 좀 다르게 변하면 Vertiv 같은 인프라 회사들한테는 또 어떤 새로운 기회가 생길지 아니면 또 다른 어려움이 생길지 이런 거 생각해 보는 것도 꽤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Vertiv 분석 보고서 함께 파헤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흥미로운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